네, 안녕하세요. 청년 요셉입니다. 네, 내일이 우리 민속 고유의 명절인 설날이네요. 네, 저희 채널을 또 관심 갖고 계신 유치님들 설 명절 행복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명절 때 이렇게 또 가족들 함께 모이시겠네요. 함께 모이시면 또 서로 우애하고 사랑하는 그런 시간들 가지시기 바랍니다. 네, 저희 형제간들은 12월 초에 모였었습니다. 그때 모여서 함께 식사하고 이제 이번에는 각계전투입니다. 각자 알아서 이제 가고 싶은 데 가고 또 여행하실 사람들 여행하고 그렇게 한답니다. 네, 또 이 자리를 제가 빌어서 그동안 저를 사랑해 주신 손길들, 사랑해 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또 한 해 동안, 지난 한 해 동안 제가 또 마음 아프게 하신 분도 계세요. 정말 미안하고 죄송하다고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고 싶네요. 그래요. 그냥 잘못을 내게서 찾으면 간단하게 해결될 문제를 상대방에서, 다른 사람에게서 찾으려고 하다 보면은 더 화가 나고 상처가 깊어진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냥 모든 것 제가 잘못했다 이렇게 이 시간을 통해서 고백하고 싶네요. 미안하고 죄송하다고 이 자리를 통해서 고백합니다. 늘 건강하시고 또 늘 행복하시고 또 늘 삶의 안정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제가 이제 해드릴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을 것 같아요.
네, 그렇다고 제가 기도하면서 삶을 엉망으로 살면 안 되겠죠. 저 자신이 아름답게 살면서 기도해 드릴 것 같아요. 늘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은요, 보라빛 엽서 이거 한번 <laughs> 불러보려고 하거든요. 잘 되다가 몇 군데가 조금 안 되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하여튼 설명절 즐겁고 행복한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. 보랏빛 엽서에 실려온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, 이별의 마음인가, 한숨 속에 묻힌 사연 지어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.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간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.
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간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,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. 네, 감사합니다.